자, 이게 저희 당근칼입니다. 제가 소개해드릴게요. 자, 이건 킹 당근칼입니다. 아이, 킹 당근칼입니다. 음, 그냥 불빛 안 나오는 칼입니다. 당근칼입니다. 자, 얘는 바나나, 바나나 당근칼입니다. 자, 네. 자, 얘도 그냥 당근칼입니다. 자, 얘는 투명색, 투명색 당근칼입니다. 자, 얘는 그래서 사이즈가 큰 당근칼입니다. 네. 자, 이건 요술 당근칼입니다. 자, 이건 은색, 은색 당근칼입니다. 자, 이거는 그 크리스탈 당근칼입니다. 자, 이건 싼 당근칼입니다. 자, 이거는 그래도 꽤 큰 당근칼입니다. 자, 이제 대박인 거 나갔습니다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오, 동동. 짜잔. 빅 당근칼. 우와. 빅 당근칼. 아이고. 헛, 헛. 여러 가지 이제 당근칼을 모아봤으니 이제 후바.